안녕하십니까. 저는 Pastor Cook입니다. I am Pastor Cook or Cook Sam in Korean. So today we are deal with the lesson the 59. Okay? 우리 계속해서 문법 및 문장 구조 연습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거. 지금 벌써 여기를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를 보지 말고 처음부터 1강을 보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아니면 영어 잡고 영어 성경 읽고 기본을 보시고 이 책을 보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만 보시면 지금 생뚱 맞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If you need wisdom, 만약에 너희가 필요하다면 지혜가, ask, 구하라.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는 영어가 ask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로 성경을 보거나 또는 미국의 목사님들, 또 외국 목사님들 설교를 들을 때, 되게 기도할 때나 설교할 때 어떤 표현을 잘 아주 쉬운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Ask는 구하랍니다. Our generous God. 그래서 우리의 관대하신, 마음이 넓으신 하나님께. 명령문이죠. 한마디로 그러면 이게 되죠. 그러면 or이 아니고 and가 돼야 됩니다. 이건 이제 문장 구조 하나 패턴 중에 하나인데, 자, 명령문이 나오죠. 이제 명령문이 이게 쭉 나오고 뭐뭐 해라. 그리고 그러면 이때 and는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and가 나와야 됩니다. 또는 이게 1번이고 2번 명령문 다음 뭐뭐 해라. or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요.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어서 and냐 or이냐를 문맥에 맞게, context에 맞게 여러분이 고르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구하라 관대하신 하나님께 그러면 그가 주실 것이다. 이게 더 맞죠? 그래서 or이 아니라 and가 돼야 된다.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가로 안에 파란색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치시오. But when you ask him, 자, 그때입니다. 너희가 구할 때 그의, 그러니까 ask가 구하라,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난 하나님께 뭔가를 기도해요, 구해야 할 때 ask 쓰면 돼. ask 쉬운 단어로. 그래서 when you ask him, 목적어를 바로 취하죠. 그때 이런 말이에요. 그때 be sure that이죠. 이것도 패턴적으로 be sure that이 맞죠. what이 때 올 수가 없어요. 주어 동사.
또는 be sure to 동사 원형 또는 be sure of 동명사입니다. 요 세 가지 패턴. Be sure that 자기가 원하는 거 쓰는 거예요. Be sure to, be sure of. 여기서는 that이 답이죠. 그래서 what이 아니라 that이 돼야 된다. 그래서 확신해라, 확신해라. Your faith, 너의 믿음이 있다고, 있다고. 어디 안에? 하나님 안에. Alone, 혼자서, 오롯이 이런 뜻이죠. 믿음은 하나님 안에서 홀로 있는 거죠. 혼자서 딱 있는 거죠. 아, 중요하다. 그 다음에 do not waver. 자, waver는 흔들리다요. Do not waver. 흔들리지 마라. 왜냐하면 for person with 그 한 사람, 또 사람은 가지고 있는, 뭘 가지고 있죠? divided, 나누어진, 분리된 loyalty는 충성심이죠. 원래는 충성심이요. 우리는 뭐 이렇게 쓰니까 이상하니까 열심. 응? 그죠? 그런 나누어진 열심 또는 충성심은 이것도 하나 믿음으로 봐도 돼요. faith 그냥. 어? 나누어진 믿음들은 뭐뭐 하기 때문이다죠. 그러니까 우리 항상 배우지만 예, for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돼요. 그냥 이때 because 아니 그러니까 for 다음에 명사가 와요. 올 수 있어요. 그럼 얘가 전치사로 쓰인 거예요. 그럼 얘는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그러면 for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 여기 보니까 주어잖아요. 이미 주어 동사 패턴 왔기 때문에 동사로 고쳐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be가 아니라 시제를 자세히 봤더니 NUS 그 현재네요. 현재니까 이게 딱 가는데 a person 단수죠. 그러니까 be가 is가 되죠. is, is. 그래서 너의 그 나눠진 마음은 as 마치 unsettled 정착되지 않은 것 같다. 마치 뭐처럼 a wave 파도처럼 바다에. 아셨죠? 이러면서 오늘 이제 중요한 패턴을 배웠습니다. Be sure that 배웠고, 그 다음에 for 다음에 접속사가 될 때는 주어 동사가 반드시 동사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 아셨죠? 자, 여러분 이게 공부하는 게 참 재밌지 않나요? 나만 재밌나? 사실 제가 이 강의를 찍을 때 219개 이상입니다. 아, 이거 찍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소망을 가지고 이 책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잘 될 걸 확신을 가지고 정말 이 강의를 찍고 있습니다. 강의 223개, 거의 220개 찍는 거는 제 목이 지금 이제 힘들 정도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힘내시고 저도 힘내겠습니다. 여러분도 파이팅입니다. 복습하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